돈이 없잖아. 거지잖아. 모르겠다. 모르겠어. 으악! 냄새 많이 나. 저는 잘 모르겠네요. 좋았어. 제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템플스테이 2탄을 돌아오지 않고 왜 이렇게 영상을 켰느냐 하면 편집은 하고 있고요. 근데 아직 나의 편집 실력이 부족하다. 조금 기회가 된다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왜 이 영상을 찍게 되었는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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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무깡입니다. 이제 이것저것 좀 주문을 해봤는데요. 그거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제가 뜨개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보면 이런저런 뜨개 작품들을 만들어 봤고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장비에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원래는 바늘이야기라는 뜨개 용품점에서 파는 막바늘 500원짜리로 이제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바늘이 조금 제가 또 하나에 집중을 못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작품을 뜨려고 바늘을 사러 갔다가 스틸 바늘을 샀단 말이죠. 근데 그게 너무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 바늘이 조립식 바늘인데, 잠깐만 어디 갔지? 제가 지금 뜨고 있는 목도리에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 요 바늘, 이게 니트프로 바늘이에요. 6mm짜리. 근데 들리세요? 이거 ASMR이잖아. 이거랑 요거랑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쓰는 조립식 바늘인데, 이게 위에 거가 11,000원이고 이 밑에가 15,000원이었나? 근데 저는 뜨내기인데 이런 바늘을 계속 살 수 없어. 왜냐면 작품에 따라 바늘 두께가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뭔가 아직 초보인데 쓰는 게 좀 아깝더라고요. 장비는 갖추고 싶은데. 뜨개 용품을 테무에서 많이 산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사기 시작했습니다. 맨 처음에 산 거 1차, 2차로 나눠서 알려드릴게요. 바로 뜨개 마커입니다. 제가 다이소에서 뜨개 용품 이렇게 막 세트로 파는 게 있어요. 5,000원짜리. 거기서 주는 이거를 계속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디다 잃어버렸는지 원래 5개 정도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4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다들 잘 잃어버린다고 그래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깔별로 얘를 딱 이렇게 걸면 잠겨요. 이렇게 하면 풀리고. 그래서 이렇게 편물에다가 딱 걸어놓고 이게 몇 번째 코인지 몇 번째 줄인지 딱 체크하는 그 용도로 샀고요. 얘는 이게 30개 들어있대요. 30개에 330원. 저렴하죠? 어쨌든 이거 샀고, 그 다음은 그 뜨개질을 다 끝낸 다음에 이렇게 돗바늘이라고 해서 편물 안에다가 이제 남은 실들을 슉슉슉슉 이렇게 숨겨주는 바늘인데요. 근데 왜 깨져서 왔어? 네, 이것도 제가 <laughs> 없어서 다이소에서 이렇게 <laughs> 돗바늘을 사서 썼는데, 어쨌든 이 돗바늘은 너무 섬세하지 못하고 얘는 구멍이 너무 쬐끔해. 그래서 하나 장만했습니다. 얘는 9개 들어있대요. 그래서 바늘이 이렇게, 으, 아파. 이렇게 구멍도 다르고 길이가 다른 돗바늘. 이 돗바늘 세트 얼마냐? 520원. 520원 주고 샀어요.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이건 뜨개템은 아닌데 그냥 한번 사봤습니다. 이게 뭐냐면 귓구멍 클리너. 이제 귀를 이렇게, 저는 귀 여기를 하나 뚫었는데요. 이 귓구멍에 피어싱을 계속 끼워 놓으니까 좀 가끔 냄새가 날 때가 있어요. 그 귀걸이를 끼면은 계속 갈아 끼우면서 좀 괜찮을 수도 있는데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저는 좀 갈아 끼는 게 귀찮아가지고 또 구멍 막히는 건 싫고 그래서 피어싱을 좀 좋아하거든요. 그냥 껴놓고 사는데, 근데 알코올 섭으로 닦아도 이 구멍 안은 어떻게 안 되잖아요. 근데 이런 걸 봤어요. 이게 뭐냐면 딱 원래는 이 무슨 용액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없었고요. 이렇게 얇은 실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냥 종이로 하면 조금 그러니까 물을 묻혀서 이 구멍에 넣고 이렇게 슉 빼는 거예요. 그러면 안에 있는 피지가 빠진다. 근데 이게 얼마냐? 1,300원이거든요? 저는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60개인데 그냥 어쩌다 가끔 하는 정도? 근데 뭐 저렴하니까.
이것도 샀다. 휴대용 가위를 샀습니다. 왜냐면 이제 바깥에 좀 뜨개용품을 가지고 나갈 때가 있으니까, 원래 뜨개인들은 바깥에서 뜨개를 못하더라도 뜨개용품을 가지고 가요. 왜냐면 뜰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laughs> 챙기는데, 제가 이것도 다이소인데 다이소에서 산 이 필통 같은 애에다가 뜨개 용품을 이렇게 넣고 다녀요. 이거 지금 이거 테무템을 하느라 이렇게 넣어놨는데, 이렇게 혹시 모르니까 돗바늘, 이런 코바늘, 그리고 이쪽에는 언제 누구한테 이제 키링을 선물해 줄 수도 있으니까 키링고리, <laughs> 돗바늘, 마커 이런 걸 넣고 다니는데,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가위입니다. 근데 얘는 이만큼의 이제 가로 폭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거가 수용이 되는 이제 케이스를 껴야 되는데 이건 잘 들어가요. 잘 들어가는데 왠지 그냥 한번 사고 싶었다. 이렇게 폭이 좁은 가위를 사고 싶었다. 근데 들리세요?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 실망스럽다. 근데 얘는 엄청 조용하죠? 그리고 엄청 스무스하게 잘려요. 다이소가 1,000원인데 이겼습니다. 이거는 별로인 걸로. 그리고 따란! 제가 가장 기대했던 바로 그 제품입니다. 이렇게 조금 촌스럽지만 냄새! 열면 따란! 이게 뭐냐면 바로바로 뜨개 바늘 세트예요. 엄청 좋은 제품들, 브랜드 제품들은 사면 아까 말했잖아요. 저 니트프로 제품은 이거 단품 이거 11,000원에 이거 줄 14,000원. 근데 그거를 다 이제 미리 별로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 되게 비싼 금액의 돈을 줘야 돼요. 그러니까 난 돈이 없잖아. 거지잖아. 그래서 이제 뜨개용품 이제 후기를 보고 저도 샀습니다. 이런 뜨개 바늘들이 있고요. 그리고 미리별로 이렇게 숫자가 써 있어요. 바늘들이 두께별로 이렇게 있고, 이쪽 한쪽에는 아마도 줄이겠죠? 줄이 들어있는데 바늘은 검은색, 얘는 보라색. 근데 제가 저기 니트프로에서 샀던 그거는 80cm거든요, 줄이. 그게 가장 무난하다고 해서 샀는데 다 똑같은 건가? 한번 볼까요? 줄은 총 4개 들어있어요. 오오오오오, 짧은 것도 있고 엄청 긴 것도 있어요. 오, 좋다. 이제 짧은 거는 뭘 뜨냐? 소매 아니면 옷에 이런 어깨 뜰 때 짧은 게 조금 유용하겠죠? 스웨터 같은 거 뜰 때는 긴 게 좀 좋겠고요. 근데 이거는 줄이 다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은데요? 띠링. 이건 뭐지? 제 생각에는 얘는 이게 근데 저는 아직 뜨내기여서 이게 정확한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여기 원래 이렇게 바늘이 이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그거를 안 할 때 막아놓는 그런 용도? 작품이 끼워져 있으면 그걸 이제 막을 용도로 쓰는 거 아닐까요? 그런 마개들이 조금 있다. 마개 4개가 있고 색깔별로 있는 게 마개고요. 이건 연장선 같아요. 왜냐면 제가 알기로는 바늘이랑 실이랑 바로 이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번 이어볼까요? 얘가 구멍이 파여 있고 얘는 튀어나와 있어서 바로 연결이 될 텐데. 오! 오! 연결 잘 돼요. 오, good good. 그리고 이게 너무 부드러워. 잘 되는데 이게 왜 있을까? 어떤 분들은 이걸 조금 바늘 길이를 연장해서 쓰는 건가 보다. 이 길이가 너무 짧다고 느껴질 때 중간에 이거를 끼워서 이만큼을 바늘로 쓰는 거죠. 아, 그런 거 같은데? 아, 엥? 아, 근데 여기는 안 튀어나와서 이게 연결이 안 되는데요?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 있으면? <laughs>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저는 잘 모르겠네요. 왜 이렇게 되어 있지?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 있으면 꼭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우리 정보를 공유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거는 뭐냐? 얘는 바늘을 만약에 여기 이렇게 꼈잖아요. 그럼 이걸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서 돌리면 더 꽉 조여져요. 조임의 역할을 하는 그런 핀이다. 이 정도는 저도 알고 있죠. 그래서 이런 바늘 세트, 바늘은 1, 2, 3, 4, 5, 6, 7, 8, 9, 9개, 9쌍, 그러니까 18개가 들어있고 이제 이 줄은 4개가 들어있는 이런 멋진 부속품도 있는 이 세트가 얼마냐? 바로 11,000원.
그럼 다 테무에서도 하지. 누가... 또 그건 아니죠. 또 좋은 게 있으니까. 어쨌든 이런 멋진 바늘 세트를 샀다. 그래서 아마 저는 앞으로도 뜨개를 많이 뜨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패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그런 이거 뭐냐? 이것도 뜨개 바늘이다. 왜 이렇게 뜨개 바늘 많이 샀어? 네가 뭔데? 뜨내기라면서. 이렇게 하면 뜨른 뜨른 띠용, 약간 띠용띠용 하면서 나오네. 얘는 조금 더 날것의 것이죠. <laughs> 얘는 그리고 연결되어 있어요. 조립식이 아니다. 그리고 약간 공장 그런 쇠 냄새가 나. 근데 얘는 조금 끝이 뭉툭하네요. 좀 날카로워야 좋기 때문에. 얘는 그냥 막바늘로 좀 잘 쓰지 않을까. 스테인리스라서 가벼워요. 이거 왜 샀냐? 저도 사실 이것까진 필요 없었어요. 근데 테무에서 막 이런저런 할인 행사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얼마 주고 샀냐? 이거 8개거든요? 이 미리별로? 근데 미리는 안 적혀있어. 그냥 쇠야. 근데 이게 얼마냐? 바로 1원. 네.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잖아. 할인을 하는데 그냥 거저주는 거잖아. 그래서 샀습니다. 샀다고 해야 될까요? 하긴 1원도 돈이니까요. 샀습니다. 여튼 샀고 안 들어가네요. 그 다음 두 번째 야금야금 조금 조금 많이 더 샀어요. 방금 1차 샀던 거는 15,000원밖에 안 됐어요. 그만큼 많은 게. 그래서 다 테무테무 하나 봐요. 그렇게 많이 살 수 있으니까. 2차로 산 거는 머리에 썼던 이 안경. 이 안경도 테무에서 샀습니다. 친구들이랑 인생 네컷 찍을 때 조그마한 약간 빨간 안경, 쬐끄만 안경을 샀어요. 아니, 썼어요. 거기 있길래. 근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좀 힙한 느낌? 근데 얘는 지금 알이 들어가 있어서 다 비쳐. 그래서 좀 이 안경 알은 빼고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안경 그냥 이런 갈색이고 이런 금장 같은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케이스를 줬어요. 그리고 이런 안경 닦는 천. 나쁘지 않은 구성. 이걸로 살짝 힙한 척? 힙한 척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 근데 그 안경보다 이 알이 조금 타원형으로 커서 그 느낌이 안 나긴 하는데 그래도 꽤나 귀여운 것 같아요. 이 안경 얼마냐? 이 안경? 바로바로 이 안경은 바로 5,300원. 5,300원에 이런 귀여운 안경과 이런 안경테를 얻었습니다. 어때요? 이 안경 저 잘 어울려요? 저는 좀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조금 웃긴 것 같기도 해요.
별론가? 별로면 어쩔 수 없지. 어쨌든 이 안경도 샀다는 거. 이렇게 얹기에 좋은 안경이네요. 그리고 짜란, U자 비녀, U자 핀을 샀습니다. 그냥 테무에서 보는데 막 이런저런 상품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예쁘더라고요. 근데 제가 산 거랑 조금 이미지랑 조금 색깔이 조금 다른 느낌? 이거 어떻게 하냐? 딱. 아니, 저는 일자머리여가지고 이렇게 딱 쪼맵니다. 쪼매서 비녀처럼 비틀면서 꽂아. 그러면 딱 꽂아지죠? 보여드릴까요? 보이시나요? 안 보이는데 나만 아는 거 아니야? 보이세요? 이런 느낌이랍니다. 거기 상세 후기에는 예쁜 언니들이 머리 보여드릴게요. 되게 예쁘게 이렇게. 저는 그렇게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머리숱이 없어서. 머리숱 많은 언니들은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런 용도로 샀습니다. 이거는 바로 얼마냐? 1,900원. 지하상가 같은 데 가면 이런 거 1,000원에 팔지 않나요? 그런 거 생각하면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네요. 어쨌든 머리 길고 저는 좀 중단발 좀 머리 긴 분들은 살만하다. 좀 힙한 느낌이 있다. 또 뭐 샀냐? 드디어 더러워. 뭐가 많아. 너의 실력을 보겠어. 잘리긴 또 더럽게 잘 잘려요. 드디어 뜨개 용품이 다시 나왔습니다. 뒤죽박죽 테무깡. 우와! 이게 뭐냐? 바로 코바늘. 오, 이거 좀 이쁘다. 무광에 이런 빨간색. 이렇게 몇 호인지 몇 미리인지 다 나와 있어요. 오, 그립감도 좋고 한국인 후기가 많은 거를 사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좋은 양품의 물건을 구할 수 있다. 근데 실리콘 냄새가 좀 많이 나서 좀 빼놓긴 해야 될 것 같다. 근데 이를 어쩌나. 저는 으악! 냄새 많이 나. 근데 저는 코바늘 잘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폴댄스 하다가 손목이 나가버려가지고. 그래서 대바늘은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또 이렇게 제 뜨개 실력을 보여드리는 감? 뜨개 할 때 이렇게 하면 어이씨, 반대로 떴어. 쉣! 님들 앞이라서 긴장한 듯. 아, 맞네. 엥? 잘못 떴어. 맞아요. 잘못 뜬 게 맞아요. 님들 앞이라서 좀 긴장한 듯. 하지만 나는 수정할 수 있는 뜨내기니까 고치면 되지요. 어쨌든 고쳤고, 방금 한 거 보면은 대바늘은 할 때 이렇게 뚝뚝뚝뚝 이렇게 아예 팔을 움직이거든요. 근데 코바늘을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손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코바늘은 잘 못하게 되었습니다. 코바늘은 조금 손목이 낫고 나면 하기로 하고, 여튼간 이 코바늘 완전 싸패자죠? 그 다이소에 코바늘을 팔거든요. 저의 뜨개 입문템은 전부 다이소다. 갓 이소. 그래서 산 거예요. 이것도 어차피 made in China니까. 코바늘도 뭐 자주 쓰는 그런 두께는 있겠지만 어쨌든 이런저런 작품을 좀 하려면은 여러 코바늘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은 바늘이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다이소 엄청 많이 돌아다녀 봤는데 실은 있는데 바늘은 별로 없어. 사실 거면 테무에서 사시는 게 낫다. 이거 완전 혜자다. 다이소 바늘 한 개에 1,500원인가 2,000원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 4,669원이다. 브랜드 좋은 제품도 있다는 거. 하지만 우리의 취미생활은 시작했다가 언제 끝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저렴하게 입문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다음은 바로바로 뭔지 알겠죠? 이것은 바로 택배칼이다. 저희 집에 맨날 커터칼로 하거든요. 오. 이렇게 뭔가 톱니처럼 보이세요? 톱니처럼 되어 있고 그냥 이렇게. 근데 막 매끄럽진 않아요. <laughs> 이렇게 꺼내고 이걸 밑으로 내리면 고정돼 있어. 그리고 여기가 동글동글해서 다치지 않는다. 얘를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투죠? 오! 아주 잘 돼요. 이런 거 쓰는 사람 많길래 그냥 저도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얘는 여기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확실한 건 아닌데 이거 자석인 것 같거든요. 냉장고에 이렇게 탁 붙이고 쓰면 되니까. 좋다. 또 잘 되는 건 아니네요. 네, 잘 되는 건 아니었다. 그리고 웃긴 게 이 보이세요? 이런 버튼? 이게 가짜야. 그냥 플라스틱이요. 그냥. 희한하네. 이건 얼마냐? 1,400원?
굳이 이걸 주고 1,400원 주고 샀어야 됐을까? 다이소에도 팔지 않을까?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1,400원 주고 칼을 샀습니다. 이쯤 되면 살짝 손해인 것 같기도 싶은? 다음은 뜨개템. 점점 할수록 이게 지금 뜨개템을 위한 택배깡이었는지 헷갈리는 정체성을 잃어버린 그냥 테무템 자랑. 이건 뭐냐? 또 뜨개질을 모르는 님들한테 아는 척을 할 수 있는 게 나왔습니다. 짜란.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저도 사실 뜨내기라 잘 모름. 근데 용도는 알아요. 이름은 모르지만 코 클립이라고 저는 이름 짓도록 하겠습니다. 뭐냐? 만약에 제가 바늘이 하나밖에 없어, 초보라. 근데 다른 걸 뜨고 싶어. 질릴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딱 하던 거에다가 봐봐라요. 이거를 딱 이 바늘 빼고 싶어. 난 이 바늘밖에 하나밖에 없어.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다가 이 코를 여기다 딱 꽂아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이 코가 딱 갇히겠죠? 그러면 이게 안 풀리겠죠? 그때 쓰는 겁니다. 무슨 맥락인지 아시겠나요? 저는 사실 뜨내기라 그렇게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무슨 <laughs> 말인지 아시겠나요? 그런 용도다. 네. 어쨌든 뭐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내가 또 바늘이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것도 살려면 비싸니까. 이거 6개 얼마일까요? 바로 1,900원입니다. 살만하죠? 그렇다고 해주세요. 근데 사실 초보들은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조금 오버한 듯. 이거를 쓸 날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다음 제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뜨내기들도 사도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뜨내기를 위한 제품이다. 이거 뭐냐? 따란. 너무 허접한 포장떼기. 완전 헐랭이야. 이거를 손에다가 딱 찼죠. 그리고 오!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네, 숫자 1 보이죠? 뭐냐면 근데 뜨개를 뜨면 생각보다 많은 단을 쌓게 돼요. 저 목도리도 내가 몇 단인지 몰라 지금. 엄청 많이 떴겠죠? 근데 저렇게 쭉쭉 뜨는 것들은 몇 단인지 몰라도 돼. 그냥 쭉쭉 뜨는 거야. 내가 원하는 길이에 맞춰. 근데 이제 바라클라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몇 단을 떠야 되는지 그런 것들이 도안에 따라서 달라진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몇 단인지 몰라. 까먹었어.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80단을 했다. 근데 80단을 무조건 맞춰야 돼. 그러면 밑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그렇게 세야 되는 거예요. 근데 너무 힘들잖아. 그러니까 이걸로 카운팅을 하는 겁니다. 하나 뜨고 탁, 하나 뜨고 탁, 하나 뜨고 탁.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눌렀더니 따란 6. 근데 제가 이제 테무 사이트에서 본 것만큼 뭔가 프로페셔널한 그런 전문적인 느낌은 없어요. 좀 장난감 같은 느낌이다. 얘는 근데 장난감일 수밖에 없네요. 내가 너무 욕심이 많았다. 이거는 880원. 이건 진짜 잘 산 듯. 꾹 누른다고 꺼지는 것도 아니고 제 생각엔 그냥 냅두면 꺼질 것 같아요. 저 이거 말고도 시킨 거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도 또 테무깡 영상을 찍을 거다. 좋았어. 이거 하는 김에 이걸 끼고 합시다. 샀으니까. 작은 귀엽죠? 이거는 무엇이냐? 바로 짜락! 코 막기태. 뻑큐인데? 뻑큐인데? 어쨌든 이런 코를 막아주는 용도이다. 이렇게 뜨개를 막 뜨다가 다른 거 해야 되거나 이제 급하게 가방에다 넣고 막 그래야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바깥에서 하고 그러면 꼭 바깥이 아니더라도 이제 그걸 그만하고 싶어. 이제 그만 뜨고 자고 싶어. 근데 이 바늘에 이렇게 코가 도로록 도로도는 대로 어디다가 놓으면은 이제 얘가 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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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풀릴 수가 있어요. 이 코가 여기에서 빠질 수가 있다. 그럼 너무 슬프잖아요. 그걸 다시 또 꺼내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얘로 딱, 얘로 딱 막아. 쌍떡큐. <laughs> 이거 썸네일로 하고 싶어. 그래서 얘를 이렇게 떡큐. 이렇게 껴놓으면 된다. 이거 너무 귀엽죠? 그리고 파란색까지 셋. 이건 사실 꼭 필요해서 산 건 아니고 그냥 귀여워서 샀고 이거는 2,599원에 샀습니다. 이것도 다른 거에 비하면 조금 비싼 감이 있지만 귀여우니까 그냥 패스하도록 하죠. 귀여운 게 짱입니다. 대망을 장식할. 뭐냐? 바로바로 피지 흡입기입니다. 노즐이 이렇게 많네요. 얘도 얼마냐? 맞춰보세요, 님들. 맞힐 시간 드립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1원. 그래서 샀습니다. 근데 배터리는 없나 봐요. 씨, 나 배터리 없는디. 이렇게. 이미 올 때부터 열려 있었어. 이 안경 박스거든요. 안경 박스도 그냥 막 찢겨 있고 열려 있어. 그래서 성능은 모르겠다. 아마도 제가 뭐 안 해봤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나오는 거겠죠? 피지가. 그리고 이건 이렇게 노즐이 총 4개입니다. 하나는 기본적으로 큰 거, 작은 거, 좁은 거. 얘는 약간 돌기가 있는 돌기형 있는데 이건 진짜 피부에 진짜 안 좋을 듯. 어쨌든 그거를 여기에 촉촉 돌려 끼는 것처럼 생겼지만 그냥 합체하면 됩니다. 요즘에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시범은 못 보여드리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길고 긴 저의 테무깡 이 끝이가 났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에 봬요. 안녕.